네, 사과까지 만나봤고요. 저희는 마지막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KNN 드라마 사라진미가요, 이번에 시즌 투로 돌아왔습니다. 네, 지난주 일요일 첫 방송을 시작으로 벌써부터 정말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과연 어떤 내용으로 돌아왔을지 지금 영상으로 공개합니다.
이건 한 사람의 추억이자 한 시절의 맛이었던 특별한 식재료의 기록이다.
케이엔엔이 새롭게 선보이는 오리지널 드라마 시즌투로 돌아온 사라진미.
기억하는 사람마저 사라진다면 그 맛은 더 이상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게 되죠.
소박한 정취를 간직한 어촌마을 미역 손질의 한창인 주민들 사이로 걸어오는 한 사람.
어우, 크다 크다. 으짜, 여기도 하나. 쌤들, 이거 다 도와드리면 인터뷰 꼭 해주시는 거예요. 꼭이요.
아이, 뭔 인터뷰를 하노?
사라져가는 해초도 있나요? 다 미역만 하는 것 같아요.
많지. 많이 없어졌다. 바다 상황도 안 좋아졌고 우리 같은 사람이야. 어, 사람들이 많이 찾는 거를 하는 수밖에 없다, 이가.
이렇게 인터뷰를 마친 그녀가 돌아온 곳은 지역의 한 방송국. 새 코너 회의를 하던 중 용기 내 말을 꺼내보는데요.
그 제가 오늘 마을 분들 인터뷰하면서 느낀 건데요. 바다 상황이 예전처럼 그렇게 좋지가 않대요. 예전에 많이 나던 게 지금은 사라지기도 하고 이제 아예 안 먹는 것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사라지는 맛 어때요? 해볼게요. 제, 제가, 제가 해볼게요. 네, 제가 해볼게요.
일단 지르고 보자. 꿈 많은 방송국 막내 작가 소설은 지역 식재료의 가치를 재발견하는 새 코너를 맡게 되는데요.
전 세계 총 육천삼백여 종이 등재된 이 맛의 방주. 이 안에 등재된 대한민국의 식재료는 백여 종뿐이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부산 경남의 식재료는 불과 삼 종. 하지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 지금 이 순간도 사라져가는 맛이 분명 있다.
근데 그걸 어디서 찾냐고.
열정 하나만큼은 누구보다 자신 있었지만 막상 시작해보니 벽은 너무도 높았는데요. 어지럽게 꽂힌 서가 사이를 헤매던 중 이끌리듯 발걸음이 멈춘 것. 거기서 의문의 노트 한 권을 발견합니다.
뭐야, 그냥 노트잖아.
책장 가장 높은 곳에서 반짝이는 무언가, 왠지 모를 끌림에 손을 뻗어 꺼내는 순간 갑자기 도서관에 정전이 발생한 건가요? 바로 이때 어디선가 환한 빛이 뿜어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아니, 노트 한 권 뽑았을 뿐인데 대체 이게 무슨 일인가요? 아무도 없는 불 꺼진 도서관에서 모르는 남자가 다가오면 도망쳐야 하는 거 아닌가요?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서로의 눈맞춤이 길어집니다. 놀란 마음 애써 진정시키며 눈만 꿈뻑꿈뻑 뜨고 있던 그 순간! 꿈이었던 걸까요? 노트를 품에 안은 채 깨어나는데요.
별 이상한 꿈을 다 꾸네. 근데 나 지금 어디 있는 거야? 서, 설마 바다 위?
어? 어라, 분명 도서관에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님 처음부터 이곳에 있다가 잠이 든 건지 어디서부터가 꿈일까 헷갈리는데요.
정우수? 노트 주인인가 보네. 이건 이 땅에서 나고 자란 특별한 식재료의 기록이다. 식재료? 까실이?
겨울바다는 풍성한 해초를 품고 있다. 그중 우리가 시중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해초는 다양하게 활용 가능한 미역, 시원한 맛의 톳, 재밌는 식감의 꼬시래기 등 다양하지만 바닷마을 사람들만 아는 특별한 해초도 있다. 그중 하나가 바로 까시리. 까시리. 홍조식물 풀가사리과의 바닷말. 경상도에서는 까실까실하다고 까실이라 한다. 식감이 오돌오돌하고 까실까실하면서 싱그러운 풀내음이 나는 해초. 요즘 사람들은 알까? 까실이란 식재료가 바닷마을 사람들의 식탁에 올랐다는 걸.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더니.
이거다.
소 작가! 이거야! 이거라고! 어? 아니 어디서 이런 신박한 아이템을 찾아왔어?
이게 다 선배 잘 만나서 그런 거 알지?
노트 주인분. 아니, 정우수 씨, 이 노트 한 번만 빌릴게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렇게 노트를 갖고 취재를 이어가던 중 도서관 그 남자 다시 나타났습니다. 대체 누구냐 너?
어?
도서관에 그 남자다.
어? 어?
이 남자는 알까?
저기요.
지금 이 순간이 꿈인지 현실인지. 그리고 확실해졌다. 이 남자가 또다시, 또다시 내게로 다가온 순간. 꿈이 아니라 현실이라고.
알 수 없는 표정으로 뭔가를 확인하듯 소설을 끌어안는데요. 뭐 이 남자 정체가 뭘까요?
식재료만 보면 무슨 맛일지 레시피도 떠올라. 나를 모르겠어. 어떤 사람이었는지, 왜 죽었는지.
유령이세요?
사람은 아니야.
그 사랑의 온도가
본인 거 찾았으면 됐지. 왜 굳이 또 다시 저한테 왔냐고요?
아무도 날 못 보고 못 듣는데 당신만 날 보고 듣는다고. 그래서 찾으려고. 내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나 그쪽이 만든 음식 먹어보고 싶어요.
열혈 막내 작가, 소설가, 유령 셰프, 정우수가 함께하는 몽환적 미식 여정이 시작됩니다.
추운 겨울이 가고 비로소 봄을 맞게 되었다. 내 이름 우수는 이 뜻이야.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일요일 밤 열한 시 오 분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사라진 맛과 사라진 사람의 인연이 교차하는 그 첫 여정이 드디어 시작됐습니다.
네.
사라진미 시즌 투에서는요, 옛날에 사랑을 받았던 과거 향토 음식들이 다시금 재조명을 받는다고 해요.
네, 그리고 이번 주 일요일 밤 열한 시 오 분 경남 거제 신번개를 다룬 삼, 사화가 함께 방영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끝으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 소식이 있습니다. 뮤지컬 위키드 내한 공연이 지역 최초로 우리 부산에서 열렸습니다. 그래서 굿모닝투데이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한 티켓 제공 이벤트 준비했는데요. 오늘까지 카카오톡 채널 KNN 굿모닝투데이로 여러분의 방송 후기나 사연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일 인당 두 장씩 티켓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브로드웨이의 가장 거대한 블록버스터 뮤지컬 위키드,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사랑을 받은 작품을 부산에서 볼 수 있는 기회니까요. 여러분의 많은 참여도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굿모닝투데이 방송은 홈페이지나 유튜브 채널 캐내네 제작소에서 다시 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주 수요일 이 시간에 더욱더 알차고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좋은 하루 보내세요.